네, 오늘 두 번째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 큐브 영상 두 개를 같이, 이따, 아까 저번에 찍었죠. 아직 큐브 영상이 많이 남았습니다. 네, 집에 큐브가 좀 많이 가가지고 하나씩 다 찍어보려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, 예, 이 녀석입니다. 5 곱하기 5입니다. 자, 5 곱하기 5입니다. 자, 5! 맞춰보세요, 댓글로. 5 곱하기 5를 제가 겨우 맞췄습니다. 4 곱하기 4보다 어려운 게 아니라 쉬워요. 친구들이 안 믿더라고요. 제가 이걸 맞췄다는 사실을 친구들이 안 믿는 거예요. 근데 5 곱하기 5가 3 곱하기 3이 기본인데 3 곱하기 3이 기본인 이유가 바로 따로 있습니다. 3 곱하기 3이 기본인 이유가 바로 4 곱하기 4와 5 곱하기 5 이렇게 쭉 이어다가 보면 몇 단계까지 하다 보면 3 곱하기 3과 공식이 아예 다 똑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3단계까지만 하면 얘랑 똑같아요. 얘랑 공식이 아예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얘가 지금 4 곱하기 4를 들고 나왔는데 제 집에 5 곱하기 5를 들고 나왔는데 제 집에 4 곱하기 4하고 2 곱하기 2가 있는데 2 곱하기 2는 제 동생이 뿌라먹어 부셔뜨렸고요. 4 곱하기 4는 뭔가 좀 이상하고 또 미러 큐브라는 게 있는데 미러 큐브는 일단 이렇게 뒤죽박죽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데 색깔이 없어요. 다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저는 은색이 나왔습니다. 근데 그것도 조각이 좀 많이 떨어져 나와가지고 그냥 5큐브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제가 제 친구가 준 큐브가 하나 더 있는데요. 그것도 제 동생이 이상하게 해놨습니다. 제 동생이 좀 많이 부러뜨렸어요. 그리고 또 나머지 다이소 큐브랑 어디서 그냥 다른 데서 산 큐브 두 개도 있는데 그거 두 개 다 또 동생이 부러뜨렸어요. 다 부러뜨렸어요. 네, 다 부러뜨렸어요. 자, 정리해보면 제 친구가 준 거 하나 부러뜨렸고 안 좋은 큐브 두 개 부러뜨렸고 2 곱하기 2 큐브 두 개 부러뜨렸습니다. 총 5개를 이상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는 제가 이상하게 <laughs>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멀쩡한 큐브는 이렇게 3개밖에 없습니다. 네. 미러 큐브도 있는데 미러 큐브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 미러 큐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잘 빠집니다. 근데 오늘 5 곱하기 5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딴 큐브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. 이제 저번 영상에서 내일이 개학이라고 말했는데 제가 5 곱하기 5를 맞출 수 있다고 아까 말했는데 친구들이 안 믿는다고도 말했는데 공식을 다 외운 건 아닙니다. 다 외우진 못했어요. 하나만 외우면 됩니다. 그래도 하나만 외우면 돼요. 한 공식만 외우면 됩니다. 5 곱하기 5는 일반 큐브, 2, 3, 4, 5 중에서 가장 어려운 큐브가 아니죠. 거의 숫자가 제일 많은 큐브입니다. 네. 1 곱하기 1, 아니지. 1 곱하기 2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돌리기만 하면 맞춰지고요. 뭐 5 곱하기 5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여기 가운데만 맞추고 여기만 하면 자, 여기 엣지, 여기 삼성 큐브에 여기가, 여기 가운데 면이, 여기 가운데 면입니다. 가운데 면이에요. 왜 똑같은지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운데 면을 여기다 맞추고, 여기가 엣지라는 조각입니다. 여기도 엣지 이렇게 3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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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 맞추면, 이제 그 코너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, 코너 정리 그 333 공식을 똑같이 따라하면 5 곱하기 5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4 곱하기 4도 그래요. 6 곱하기 6도 똑같은지는 모르겠지만, 네, 뭐 4 곱하기 4부터 3 곱하기 3보다 시간이 확, 확 늘죠. 뭐 저번에 피라밍크스 설명 같은 경우에는 세계 신기록이 그 2 곱하기 2보다 조금 더 늦어요. 근데 피라밍크스가 훨씬 더 쉽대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근데 내가 5 곱하기 5 같은 경우에는 코너가 돌아가는 게 없고, 뭐 4 곱하기 4부터는 잘 안 돌아갑니다. 4 곱하기 4도 코너 돌아가는 게 있긴 있어요. 있긴 있습니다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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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하긴 하지만. 네, 그래서 이번 영상은 5 곱하기 5 얘기가 조금밖에 안 나온 것 같지만, 네, 그래도 4 곱하기 4하고 5 곱하기 5하고 3 곱하기 3하고 공식이 똑같은 점, 네, 그거 기억하시면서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2 곱하기 2가 공식이 아예 다르고 좀 길어요. 근데 그거는 공식을 따로 안 찍을 예정입니다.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는 아까 여기 앞에 가가지고 찾아보세요.